고신의 신학이 무너지고 있다. 네 번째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개종을 권해서는 안 되는 것, 각자의 종교만 충실하면 본질에 도달, 도달한다. 이런 이제 틸리의 신학적 관점을 보게 되는 거죠. 틸리의 입장을 다시 정리해 보자면, 그리고 황민호 교수가 뭐라 했느냐면, 틸리의 입장을 간략하게 다시 정리, 정리해 보자면, 그는 비록 그리스도교가 종교적 대답의 담지자라는 것을 인정하지만 그리스도교는 유일한 계시 종교도 아니며 절대적인 종교도 아니라고 한다. 그럼 굉장히 주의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틸리가 뭘 말하느냐? 그러니까 틸리를 옹호하는 사람들, 우리가 옛날에 그러니까 그 어떤 배워온 내용들이라는 게 뭡니까? 어, 유진 피터슨도 좋다, 에이더블유 토저도 좋다, 씨에스 루이스도 좋다, 뭐 리차드 포스터도 좋다. 이러면 그냥 그냥 어떤 분별도 없고 기준도 없고 막 그런 걸 좋다고 좋다고 배운 거예요. 틸리도 마찬가지죠. 칼바르트 추천하고 틸리 좋다고 말하고. 그런데 그런 그런 음, 교수들이 고신의 이런 그 소위 말해서 신학생을 가르치고 교수라는 지위로 그런 개혁신학의 관점에서 용인할 수 없는 사람들의 사상, 그런 잘못된 신학적 내용들을 가르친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반성이 없었던 거예요. 여기 틸리의 입장에서도 분명히 황민호 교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말씀드렸잖아요. 이 궁극적 본질이 있고 여기 말했듯이 유일한 계시 종교가 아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이 말하듯이 세상의 여러 종교들은 뭐예요? 성경이 뭐라 그래요? 그런 것, 이 가나안의 종교들에 대해서 뭐라 합니까? 우상이야 라고 말하잖아요. 여호와 유일신앙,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오직 십자가의 구속으로만 구원을 받는다, 영생을 얻는다, 천국 간다. 이게 명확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냥 기독교라는 게 이게 틸리의 사상에서는 어떻습니까? 여러 개 중에 하나, 이 궁극적 실제가 이렇게 나타난 여러 개 중에 하나, 유일한 계시의 종교가 아니라 절대적인 종교다, 종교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걸 제가 말하는 게 아니고 황민호 교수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종교 간의 대화가 나타난단 말이에요. 틸리의 이 사상의 그 어, 상관관계 방식, 이 실존의 상황에서 기독교가 뭐라고 답할 거냐, 그렇게 말했을 때 성경이 뭐라고 답변하느냐라고 이런 다, 말이 뭐랬어요? 다리를 놓는 작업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했잖아요. 그런데 그 대답이 뭐예요? 첫 번째, 음, 종교 간의 대화. 그러니까 종교 간의 대화를 하는 핵심이 뭐예요? 기독교가 유일한 계시의 종교가 아니야. 절대적인 종교가 아니야. 그러니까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여야만 한다. 이런 게 무너지는 거예요. 완전히 박살나는 거죠. 두 번째는 뭐예요? 이런 실존의 상황에 대한 그런 답이 뭐냐? 이, 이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라고 할 때 그것을 단적으로 말하는 핵심이 뭐예요? 사회주의. 그렇단 말이에요. 황민호 교수가 다음과 같이 말했어요. 그리스도인, 예, 그리스도인 예수, 그러니까 자신의 예수로서의 특수성을 그리스도로서의 보편성을 위하여 희생함으로써 하나님과 일치를 이루었으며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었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게 뭔 소리야? 예수나 우리나 별다를 게 없는 거예요. 바르트나 틸리나 뭐 별다른 얘기 하는 게 아닌 거죠. 이게 심각한 거라는 거예요. 말만 이 뭐 특수성, 뭐 보편성 이런 말이 이런 건데 굳이 뭐 그리스도가 뭐 예수 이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도 그 자리로 갈 수 있는 거죠. 틸리가 뭘 말합니까? 존재의 용기에서 말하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하나님 위에 하나님. 그러니까 모든 존재의 기반이 되는 무엇이다. 여러분, 이거를 이제 우리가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그 표현의 방식의 차이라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어령 교수가 이런 걸 뭐라 그래요? something이다. 이어령 교수 이제 추종하는 분들 많죠. 지금도 뭐 책 이런 거 뭐 글 띄워놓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 이어령의 something을 말하는 이게 뭐냐? 이어령 교수가 뭐래요? 내가 믿는 기독교는 그 조선일보의 그 인터뷰에서 뭐라 했습니까? 내가 믿는 기독교는 천국 가고 지옥 가고 그러는 기독교가 아니다 이거예요. 여러분, 이 참 이런 말을 들으면 정말 너무 충격을 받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좋다 이거예요, 무조건. 그래도 좋다 이거야. 아니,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게 우리 일생일대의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 이 이어령의 something이라는 것은 여기 틸리가 말하는 모든 존재의 기반이 되는 무엇. 바르트에게는 뭐예요? 전적인 타자. 불교에서는 공이라 그러고 칼융은 뭐예요? 셀프라 그래요. 자기. 우리 뭐 일부러 이제 대문자를 쓰죠. 대상이 되면 타자화 되니까 그래서 관심이란다. 이 궁극적인 이 무엇에 대한 이 종교라는 게 여기에 대한 관심이다 이거예요. 음. 대상이 되면 안 된다. 타자화 되니까 수단이 되고 도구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종교라는 게 뭐냐? 궁극적 관심이다. 이 궁극적 존재, 모든 존재의 기반이 되는 그 무엇에 대한 관심. 관심은 그러면 너만 가지고 있고 나만 가지고 있느냐? 모두가 가지고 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야, 우리가 무슨 얘기하고 있냐 했을 때 어, 우리는 인간 본성이 뭐고 신이 우리에게 뭘 계시해주고 우주의 본질이 뭐고 뭐 이런 거 다 어, 우리나 너나 너희들이나 다 같은 고민하고 있네. 이렇게 이제 간다 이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뭐예요? 굳이 유일한 계시 종교, 절대적인 종교일 필요가 없는 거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틸리는 뭐예요? 종교 사회주의자예요. 말만 종교가 붙었을 뿐이지 사회주의자란 말입니다. 종교적, 황민호 교수가 종교적 사회주의자만이, 아, 사회주의만이 사회적 불일치, 사회적 폐해, 또 혼란으로부터의 유일한 탈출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어, 틸리가 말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 여기 뭐라 했냐? 이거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봤느냐? 그러니까 이 종교 사회주의에 대해서, 사회주의에 관해서 천구백이십 년대와 천구백삼십 년대 전후 유럽의 상황 가운데서 종교 사회주의는 틸리에게서 가장 바람직한 기독교 사회윤리, 여기도 사회윤리잖아요. 이거 잘 봐야 된다니까요. 이 교회 안에 자꾸 윤리가 없어도 된다 이 말이 아니라 자꾸 윤리를 가지고 들어오니까 결국 이 기독교가 뭐냐? 기독교가 본질을 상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구원을 주는 종교에서 삶을 살아내는 종교, 뭐 삶을 안 살아낸다 이 말이 아니라 인간적인, 너무나 인간적인 종교가 돼버리는 거예요. 종교 사회주의야말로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황폐해진 전후 독일을 재건할, 재건할 수 있는 이론적 토대이며 더 나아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대안으로 여겨졌다. 이게 황민호 교수의 이 논문, 앞에는 책이었고 어, 논문 폴 틸리의 종교 사회주의에 관한 연구, 개신교 원리를 중심으로 이게 나와 있는데, 이런 사람을 이 틸리예요. 사회주의가 이런 세상의 유일한 대안이다.
자, 끝으로 이 유기종 박사가 뭐라고 말했을까요? 유기종 박사가 이 폴 틸리에 관해서 말할 때, 이게 폴 틸리를 말하는 이 유기종 박사의 이 논지는 뭐냐면 기독교와 불교와의 대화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세기에 기독교 신학자로서 기독교와 불교와의 대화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인 태도를 나타낸 사람이 아마도 폴 틸리일 것이다. 이 불, 불교에 대한 틸리의 관심은 천구백육십 년에 일본을 방문해서 수개월 동안, 그러니까 오월에서 칠월이니까 약 팔 주간을 도쿄와 교도에 머물면서 어, 저명한 불교 학자들과 대화를 나누었어요. 거기에 어, 야사카 다카키 교수의 초청으로 이루어졌고, 선불교의 대가 스즈키 박사, 교도학파의 철학자, 또 불교학자들, 일본의 고유 종교인 신토의 중들, 또 그 다음에 뭐예요? 첸 마스터, 선승들, 이런 사람과 대담하고 토론하면서 동양 사상, 특히 선불교에 대한 새로운 이해와 많은 영감을 얻었다. 그래서 그 증거로 틸리는 일본 방문 경험을 토대로 기독교와 세계 종교들의 만남이라는 책을 저술했고, 기독교와 불교의 대화의 문제를 직접 취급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럼 뭐 어쩌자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기독교는 유일한 종교가 아닌 거죠. 그저 뭐에 불과해요? 여러, 여러 종교들 중에 하나에 불과한 거예요. 그 여러 종교라는 게 뭡니까? 본질로 나아가는 거. 그러니까 여기 이 본질에 이렇게 나아가는 그런 하나의 아, 여러 양태들에 불과한 것밖에 안 된다 이거예요. 그 다음 또 뭐랬습니까? 틸리의 하나님의 이해가 뭐냐 할 때 기독교와 동양 종교, 특히 불교와의 대화에 크게 공헌한 점이 뭐냐? 기독교의 인격 중심주의의 신관을 초인격주의의 신관으로 바꿔 놓았다. 그래서 하나님을 절대자라 이렇게 말하는 거는 이 무한자를 유한자에 이렇게 쉽게 말해서 격하시킨다, 끌어내리는 거니까 신이라는 존재를 하나님이라고 호칭하지 않고 부르지 않고 모든 존재의 근거가 되는 의미에서 존재 자체, being self, 존재의 근거, ground of being, 그러니까 이렇게 봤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바르트의 전적인 타자, 칼융이 말하는 셀프, 그렇게 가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겠습니까? 제가 칼융을 말하자면 이게 이렇게 어, 틸리의 궁극적 존재, 바르트의 전적인 타자, 칼융의 셀프, 그런 것들이 뭐, 뭘, 뭘 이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겠습니까? 제가 음, mentality의 다섯 가지 핵심 키워드를 말씀드렸잖아요. 신성한 내면화의 구상, 구상화, 의미화, 통일성, 도약을 말할 때 이렇게 궁극적 실제의 존재에 다가가는 거, 여러 이런 종교들 또 방식들이 있는데 여기에 다가가는 방식들이 결국 뭐가 되겠어요? 그게 구상화가 되는 거예요. 이런 거를 이 구상화를 우리식으로 말하면 또 뭐라고 했습니까? 수양이에요. 수양, 수양론. 조금은 언어가 똑같은 것 내용은 아니지만 유사한 거죠. 구상화가 되든지 결국은 수양론, 수양이 되는 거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기독교와 기독교와 이 많은 종교들의 차이점이 뭐, 뭐라고요? 기독교는 기독교는 뭐라고요? 중생론. 이 모든 건 그러니까 중생론의 이신칭의를 말하고 세상의 모든 종교는 뭐라고요? 수양론을 말한다. 이거를 잘 봐야 돼. 그래서 이 말, 뭐라고 말합니까? 틸리를 말하면서 어, 불교 사상에서 매우 유사한, 유사한 신과 인간에 관해서 불교 사상에 매우 유사한 신비적 요소를 발견할 수 있다. 기독교의 전 역사를 살펴보면. 그래서 뭐 오리겐, 어거스틴, 에크하르트 여기에서 존재 자체, 공, 불교의 공, 절대무 이렇게 이해하는 단서를 제공하는 개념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결국 궁극적 실제, 절대계, the absolute, ultimate reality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이런 틸리의 이런 신관, 결국 여기 아 이런 내용들을 그러니까 여기 유기종 박사가 결국 뭐라고 말해요? 결론 부분에서 하는 말이 이거예요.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니까 틸리의 신, 하나님 위에 하나님, 궁극적 실제, 그게 뭐라고요? 불교의 공사상, 절대무, absolute nothingness, emptiness, 이걸 또 혹은 열반의 세계를 이해하는데 결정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러니까 기독교와 불교의 상호 이해와 대화라는데 가장 큰 공헌을 한 인물 가운데 하나다. 이렇게 봤어요. 이, 이 인물들, 여러 인물들의 또 중요하게 봐야 될 사람이 어, 오토의 누미노제 이런 걸 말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런 내용들을 살펴보면 이런 그 틸리의 신관, 하나님 위에 하나님, 그런 것들이 어, 일본의 이런 선불교, 선성들, Chan master 이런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결국 기독교나 선불교나 다를 게 없더라, 이런 결론으로 간 게 틸리이다. 그러니까 틸리의, 그러니까 틸리만이 아니고 결국 이 기독교 신앙을 세상의 인문학과 영성과 혼합할 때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 이런 걸 잘 봐야 되는 거죠. 특히 말년의 어떤 사상의 전개, 결말이 어떻게 나왔느냐. 결국 어, 틸리의, 제가 다시 말씀드리자면 어, 이런 상황에 실존의 기독교와 성경이 뭐라고 대답하느냐, 기독교가 뭐라고 대답하느냐라고 할 때 종교 간의 대화, 그 종교 간의 대화라는 게 뭐예요? 본질에 있어서는 우리는 다 똑같더라, 이렇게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뭐예요? 두 번째는 결국 어, 그 사회적 대안이 사회주의자다. 이 사회의 이 어려운 현실의 대안이 뭐냐? 사회주의다, 사회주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네 번에 걸쳐서 고신 신학이 무너지고 있다 살펴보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고신의 이 신학의 이런 참 변질이 흘러가고 있는 이런 현실들을 결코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참 돌이킬 수 없는 지점에 와 있다고 할 수 있을 만큼 너무너무 심각합니다. 물론 이 우리 고신교단 안에 개혁신앙을 지키고 순수하게 성경만으로 십자가의 복음만으로 가려고 고군분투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좋은 목사님들이 계시고 장로님들이 계시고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또 한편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고신교단을 통해서 한국의 교회와 또 우리가 복음의 전도 이 사역을 할 때 정말 올바른 복음 위에 있어서 이 기독교 신앙을 지키고 복음을 전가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함께 달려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오늘까지 이렇게 네 번에 걸쳐 말씀드렸는데 이 고신의 신학 무너지고 있는 이 현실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신앙의 길을 달려가야, 달려가야 되는지 더 참 고민하면서 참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 믿음으로 개혁 신학에 올바르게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복음으로 성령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끝까지 믿음의 싸움에서 잘 감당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